Where is Icarus? 이카루스가 어디에 있니? 직접 의문문이니까 의문사 동사주어로 나와야 됩니다. 이거 그 간접 의문 아니죠? 직접 의문문. 자, he's near the ship. 그는 배 근처에 있어요. You can see his legs. 여러분들은 볼 수 있습니다. 그의 다리가 물 밖으로 빠져나와 있는 것을. 목적격 보로 지금 ing 썼지? Stick이라고 해도 상관은 없어요. 동사 원형이나 ing 썼습니다. To 부정사만 안 쓰면 돼요. 지각 동사 나오면. 자, what happened to Icarus? 이카루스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He flew too close to the sun. 태양 근처에 너무 가까이 날아갔어. 밀랍이, 그의 날개들의 밀랍이 melted, 녹았어. 자, who do you think? Who do you think? 여기 who 들어가면 안 되죠? 자, 그 예술가가 누구를 그리고 있다고 생각하니? 그리고 왜? The young princess. 어린 공주. She is in the center of the painting. 자, 그림 중앙에 그녀가 있어. 자, 그리고 두 명의 여성들이 있어. Beside the princess, 공주 옆에. The title of the painting, 그림의 제목은 is the Maids of Honor야. The King and Queen, 여왕, 왕과 여왕. You can see them. 너는 볼 수 있어. 그들을 in the mirror, 거울에 비쳐 있는. I think, 나는 생각해. The painter, 화가가 is looking at them. 그들을 보고 있다고. 자, there are two women in the mirror 아니죠? 거울에 비쳐 있는 거 왕과 왕비였죠. 자, 그 다음에 자, 개구리하고 왕입니다. Princess, please let me in. 자, 공주님 제발 저를 들어가게 해주세요. Let me in. 자, 들어가다. Who are you? 너 누군데? The princess promised me. 공주님이 약속했어요, 나한테. If you help me, 만약에 네가 날 도와주면. 여기 will 들어가면 안 돼. 만약에 if는 will 쓸 수 없다 그랬어요.
네.
I let 사역동사 나왔죠? 자, 만약에 네가 나를 도와주면 나는 허락할 거야. 네가 enter 들어오는 것을. Enter만 쓸 수 있어요. The palace 궁전으로. 그리고 be my friend 내 친구가 되도록 할 거야. 여기도 목적격 보어입니다.
네.
이렇게 동사 원형 써야 됩니다. 그래서 칠판 봐야지 어디 보고 있냐? Come here, 여기로 와. I'll have people serve. 나는 이것도 사역동사예요. 나는 시킬 거야. 사람들이 너에게 서빙하도록 과자 몇 개랑 차를. No, 안 돼요. Never let him in. 그를 들어오게 하지 마세요. I don't like him. 나는 싫어요. Don't worry, frog. 걱정 마, 개구리야. I'll make the princess keep her promise. 나는 시킬 거야. 사역동사. 공주가 약속을 지키도록 동사 원형. 자, 개구리는 도와줬다 공주를 전에. 그쵸?
네.
그러니까 약속했으니까. 질문.